어제 부조동생한테 조금 이제 해보라고 했거든? 뭐라고 했냐면 탑하다가 마우스 박살날 뻔요. 왜? 그랬더니 진짜 억까 십오 연속은 못 참겠어요. 심심하면 해보라고 했거든. 억까를 열다섯 번 당했다는데? 내가 처음에 악몽 칠 다시 삼십이었나? 그거를 집에서 방구석에서 혼자 밀다가 진짜 샷건 몇 번 쳤다니까 진짜로. 어? 근데 요즘에 우리 선배님들, 어? 세븐나이츠를 저보다 먼저 하신 선배님들의 마음을 조금 이해하는 게, 막 다들 그러시잖아. 뭐 무한의 탑, 야 뭐 백팔십 층, 백, 백, 백구십 층은 뭐 저기는 삼 일짜리지. 그 삼 일 내내 try 해가지고 그 아다리 한 번 맞는 경우를 찾는 거 아니야. 그치? 그 아다리 한 번 맞는 상황, 그 진짜 말도 안 되는 스킬도 여러 개고 두 개씩 있고 씨씨기 안 걸리고 턴 안 넘어가고 쓰잘데기 없는 스킬 쓰길 바라고, 이제서야 이제 여러분들이 하셨던 그 말들, 조언들, 예, 너무 뼈저리게 느끼고 있어요. 뼈저리게. 형들이 왜 여기서 이, 삼 일 동안 있었나. 근데 복에 겨운 소리지. 나는 삼 일 만에 백구십 층 왔으니까. 삼 일 전에 제가 오십구 층에 출발했잖아요. 삼 일 만에 여기 왔으니까 이제 삼 일 차잖아. 삼 일 만에 무탑 끝내버리는 거지. 이거 끝내고 나면은 우리가 이제 할 게 나머지 영웅들 뭐 강화해주기, 결투장, 뭐 그 다음에 총력전 세팅하기, 요 정도 남은 것 같은데? 모험 마저 밀기? 요 정도? 그죠? 여기 오면서 제일 빡센 곳? 근데 이게 다 고만고만했어요. 그러니까 무슨 의미냐면 진짜 막 대, 대여섯 시간 이렇게 try 해도 깨는 판은 진짜 쉽게 깨져. 아슬아슬한 것도 아니야. 무탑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 그 진짜 말도 안 되는 아다리 막 억까를 당하면서도 와, 이걸 어떻게 깨지? 이 생각이 드는데, 그 어떻게 깨지라는 그 벽을 느꼈던 그 세팅으로 해도 깨질 때는 뭐야 족밥이네 이런 느낌이야. 좀 어이가 없어. 그냥 진짜 진짜로 자동 스킬 해놓고 딸깍해도 깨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깨질 때는. 우선 맞아보고 생각할게요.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하는 건지 까먹었다. 첫 번째 스테이지를 연희로 마무리했나? 이게 아 버프 벗기고 깠어야지 멍청한 자식아. 연희가 스킬 한 두 번만 쓰고 가면 좋은데. 어, 재운 거 좋다.
시간 날 깨운다.
으, 아, 연희가 아무것도 못하고 가네. 연희 스킬을 쓸걸. 이거는 리트가 맞고. 백팔십 층도 저는 이 덱밖에 안 썼어요. 연희 태호 덱. 되게 제가 그 풀이 너무 좁아서 다른 거 활용할 수 있는 게 없어. 오이, 또 부활 뺐고. 미라는 아쉽게 됐지만, 아, 침묵이 너무 아쉽다. 나도 침묵을 건다면? 못 걸었고. 아, 까비.
아, 이라에서 테오가 불사 터진 게 너무 컸다. 근데 요번에도 클리어각이 얼추 보였어. 이래도 되나? 감전은 좀 귀찮아. 테오가 이상한 거 쳐맞고 터지지만 않으면 된다. 자, 잘 찍어 제발. 델롱아 믿는다. 델롱아. 하. 싹 다 감전이네.
악을 단죄한다.
아우. 반각 넣고 까자. 아, 하필 또 찍히냐. 하필 또. 아, 하필 타겟팅이 어?
시시한 날 깨운 거야?
테오네. 딜 세게 들어갔다잉. 아일린은 터졌고. 얘 한 번만 터트리면 돼. 그럼 델롱이가 알아서 해줄 거야. 어, 야!
입니다.
테오 어디 갔어? 연이야. 테오야. 믿을 건 석화뿐. 부활 썼고. 쓸만한 스킬이 없다. 아일린 석화 그래도 나쁘지 않다.
달과 함께 태어나.
델롱아 마무리 가자. 그렇지. 침묵 좋고. 아오. 바네사가 죽으면 안 되는데. 됐다. 마무리.
손가락 하나면 충분해.
슛! 톡! 아! 얍! 얍! 됐어. 왔어?
만물은 조화를 이룹니다.
잘해보자. 집중. 집중. 죽이면, 아, 까비.
치유의 노래를.
아, 딜이 너무 약하. 야, 한번 반각 넣고 조져야 되겠다. 어차피 쟤 그거 빠졌잖아. 그지? 부활 빠졌으니까. 아, 반각이 안 들어갔네. 아, 침묵 개 같은 게임. 이런 뷸딱 같은 게임.
시시야.
이야! 또 이러면 또 감전쳐 걸리겠지?
시간이 고요하구나.
자, 왔어. 쌩쌩하게 왔다. 아, 아무도 잠들진 않았어. 어차피 했을 거잖아. 델롱아, 너만 믿는다. 아,
보인다. 너의 죽음.
아, 부활을 못했네.
야, 태호 없어졌다. 어, 부활 뺐어 우선. 힐러년 턴제 버프 뺐어. 델롱이 갖고. 다섯 명 다 살아있으니까 디버프 쓰고 넘어가자. 어? 아, 태호가 씨발 이거 맞고 한 방에 갔네. 아, 진짜 적당히 해야 되는데. 어? 진짜 적당히 해야 되는데.
지금 날 깨운 거야?
내게도 무덤으로 안내한.
이 상황이 자꾸 나오니까
만물은 조화를 이룹니다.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시간 많이 벌었다. 신이시여, 한 번만요. 도와주셈.
치유의 노래를
힐 쓸 때가 아닌 것 같아. 빨리 딜 박자. 아, 선생님! 애들이 왜 찌지직 걸렸죠? 아, 이런 또 이런 말도 안 되는 억까를 쳐 당하고 있네. 이제 부활 쓸 거고. 빨리 죽여야 돼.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연이야! 그렇지! 왔어! 왔어! 왔다! 깼다! 깼다! 어, 잠깐만, 타임!
인도해 주실 거를 이룹니다.
연이야, 제발. 살아만 다오. 얘는 어차피 다 평타로 죽일 수 있잖아. 스킬 없냐? 잠깐만. 아, 지랄하지 마세요. 아우! 아우! 연이야! 이런 병딱 같은 게임!
시시야, 고요하구나.
에이씨, 우선 스킬 사용 순서는 거의 다 맞아. 지금 일, 이 화를 좀 깔끔하게만 넘어오면 너무 좋아. 그지?
보인다.
여기까진 맞아, 이게. 괜찮아. 이거 반복하면 돼. 다 왔어, 다 왔어. 고지가 코앞이야. 아니야. 괜히 침묵 걸어서 힐 안 쓰게 하지 말고 이걸로 조져. 그래.
충분해. 치유의 노래를
자, 델롱아 잘 찍어보자. 아, 이걸 또 원콤에 못 보내네요. 띨띨한 게. 연판은 다시 해야 되건, 되겠는데? 딜이 많이 부족하겠는데?
시시양. 기도하 여신님께서만 인도해 주실 겁니다.
이걸 뭘 기대하고 보고 있냐? 델롱아 가자! 자, 왔어. <clears throat> 제발, 제발요 살려주세요. 힐 써. 그렇지. 자, 두 가자! 미나 잘 갖고. 아, 찍어도. 아, 침묵은 뭐냐? 평타 침묵? 적당히 해야 되는데. 아우.
악을 단죄한다.
어우, 야, 스킬 날라가는 줄 알았다. 부활 써. 좋은 말로 할 때. 그치. 야, 반깍 넣어. 어차피 태호야, 너는 불사가, 너에겐 불사가 있어. 반깍 박어. 연희가 이상한 점사만 안 당하면
검으로 악을 절멸하겠습니다.
된다.
시시한 꿈 날 깨운 거야.
좋아.
시시한.
아, 연희가 뒤졌네. 괜찮아, 우리 델롱이 살았다. 감전만 안 걸리면 돼. 뒤져 이제. 깼다! 반각 디버프 넣는 판단 너무 좋았다. 아, 드디어 깼다, 씨. 됐습니다. 됐어요. 드디어 깼다. 아니, 근데 생각, 그치? 생각보다 클각도 되게 잘 보였고, 그 삼 라까지 깔끔하게만 이 라까지 깨끗하게 넘어오면 삼 라에서 계속 클각이 보이니까 그렇게 오래 걸릴 거지가 않았어. 자, 이제 우리 이백 층 가면 되잖아. 아, 여기는 뭐 그냥 아무거나 나와라 하면 되네. 이왕이면 델론즈 나왔으면 좋겠다. 델론즈나 어, 반했어? 까고 가자. 간다. 쓰리, 투, 원. 아, 아일린, 아니 누구냐? 아일린. 됐다, 됐다. 자, 이러면 아일린도 이제 일 초. 이제 이러면 아일린도 일 초죠. 좋았다잉. 오늘 뭐 좀 되려나? 어, 육성반지다. 이거는 뭐야? 출혈인가?
어, 출혈. 딱 봐도 뭔가 출혈처럼 생겨가지고. 어, 육성 반지도 이제 많아졌어요. 우선 반지도 조금 브리핑하자면 전설 부활 반지 사성이긴 하지만 전설 반지가 세 개, 부활 반지만 세 개, 그리고 턴제 버프 일 턴 감소 육성 반지, 석화, 출혈. 그런데 생 십 퍼센트 육성 반지 리나한테 주니까 힐량이 막 미친듯이 솟아오르는 거야. 근데 난 방덱이 없단 말이야. 방덱이 없는데 막기 확률 십 퍼센트 반지랑 효저 십오 퍼센트 반지, 요런 상태입니다. 근데 악세 먹기 힘들다더니 악몽 십일 장 돌린 지 하루 만에 전설 반지 두 개 먹었거든? 그러고 나서 매일매일 육성 반지는 하나씩 꼬박꼬박 먹고 있어요.